안녕하세요. 맛방입니다. 지난 20일 저녁에 방송된 KBS 생생정보 믿고 떠나는 스타의 고장은 배우 정은표의 고향 전라남도 곡성으로 갑니다. 곡성군 곡성읍 읍내리에서 곡성 명물 들깨 토란국으로 유명한 순한 한우 명품관 식당을 소개합니다. 배우 정은표는 곡성이 고향으로 90년 데뷔 이후에 맛깔나는 감초 연기로 주목을 받아온 베테랑 배우입니다. 오늘 소개할 들깨 토란국은 배우 정은표의 소울푸드라고 합니다. 곡성은 영화 곡성으로 무엇이 중한디라는 유행어를 낳을 정도로 예스러운 풍경을 간직한 곳입니다. 이 집은 기차마을 전통시장 옆에 위치해 있는데요. 원래 곡성 축협에서 운영하는 한우 고깃집으로 한우가 유명한 집이지만 한우 들깨 토란탕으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곡성은 전국 토란 생산량의 70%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이 토란과 들깨를 넣고 끓여 구수하고 깊은 맛이 나는 토란국은 곡성의 토종 음식이라고 합니다. 곡성에 토란이 많이 나는 이유는 분지라 고온 다습하고 섬진강이 있어 일교차가 커서 토란 재배의 최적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맛과 영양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토란국은 갈비탕 육수에 들깨가루를 넣어서 토란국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토란은 또 독성이 있어서 껍질을 제거한 후에 푹 삶아주면 부드러운 식감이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곡성 국민들의 추억과 자부심이 담긴 토란국입니다. 곡성에 가면 곡성 토종음식 들깨 토란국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